자, 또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뭐 이런 건설이라든지 여러 관련주들도 상당히 좋았지만 특히나 반도체 쪽에서도 PCB 관련주들이 오늘 또 흐름이 괜찮았습니다.
네네. 네. 네네.
자, 반도체 이런 기판에 관련한 성장의 기대감이 굉장히 조금 요새 사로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뭐 멜파스라든지 뭐 BHC, 뭐 코리아 서키트, 이수페타시스 같은 종목들은 PCB 전반적으로 힘을 잘 내준 종목들인데 근데 이게 사실 반도체가 요새 계속적으로 시세가 안 좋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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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워낙에. 그렇다 보니까 오늘 하루 이렇게 올랐다고 해서 들어가기는 약간 불안감이 있는 건 당연한 거예요.
네, 맞아요.
어떻게 보세요?
예, 그렇다고 봅니다. 왜냐면
음,
올라봐야 그 대장주들만 살짝 찔끔 올랐다가 이제 밑에 이제 하위권들이 잠깐 살짝 급등했다가 그 다음 날은 또 급락을 하거든요.
음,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닥 요 관련 섹터는 그렇게 여러분께서 재미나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지금은 이쪽 섹터보다는 지금 윤 당선인 관련 정책주나 이제 공약주 앞으로 계속해서 나올 것들에 대해서 눈을 여러분들이 돌리시는 게 아마도 여러분께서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원전과 플랫폼 쪽을 얘기를 했는데 사실 지금 이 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금 전부 적당히 조정을 주면서 2차적으로 상승 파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전반적인 종목들이요.
네네.
원전도 얘기해봤고 플랫폼도 얘기해봤는데 건설도 뭐가 있나요?
그렇죠.
어,
건설도 계속해서 좋죠. 지금 부동산 정책주도
뭐 그중에서도 좀 보는 종목이 있나요?
일단 오늘은 건설주긴 한데 거기에 지금 갖고 온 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 2번 보여드리면 건설주기는 한데요. 조금 뉘앙스는 좀 다른 겁니다.
음,
제가 지금 이거 보고 있는 거는. 왜냐하면 이게 7,350원대고 왜 말씀드리냐면 코스닥은 600위권이고 시총은 1,000억 원대고 건설 개발 전문 업체긴 하고요.
어,
이게 16일에서 18일까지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네,
근데 요거는 윤 당선인의 그 정책주는 아니고요.
네,
그 이명박 전 대통령 테마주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MB 사면 때문에, 그 이명박 전 대통령 사면 때문에 요 종목이 급등을 했었단 말이죠.
음.
사면.
한마디로 사면 기대감이 좀 있는 종목이네요.
예, 근데 이제 오늘 원래 그 만남이 원래 예정이 있었는데 제가 오면서 라디오를 들으니까 이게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만남이.
네.
<laughs> 다음 기회로 이제 뭐 약속이 결렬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사면이 될 거는 같아요. 되면 갈 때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이번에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조금 있다가 이제 시점에서 어떤 시점에서 이 종목이 급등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그 시점은 이게 황금로보 세력 검색 시스템이 알려주겠죠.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이명박 사면 기대감에 상한가를 한번 또 파동이 일어난 종목이 아닐까 싶어요.
네. 이미 만약에 뉴스에서 사면 됐다고 하면 끝입니다.
네. 기대감으로 지금,
네, 사면 됐다고 나오는 순간 이 종목은 이미 위에 있어요. 그때는 이제 뭐 잡으면 의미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4대강 복원 이쪽 관련해서의 테마주일 수도 있고, 알겠습니다.
네.
지금 일단 뭐 현재 지금 윤석열 당선 소식과 더불어서 이명박 사면에 관련한 이런 또 테마성으로의 지금 움직이고 있는 널뛰기 장세를 지금 펼쳐주고 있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 무슨 종목일지 너무 궁금합니다. 자, 지금 이 종목의 지금 대표님은 이화여대 나왔을지 모르겠어요. 자, 무슨 종목일지 너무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이 종목 다시 한번 언급드리지만 늘 디톡스탁에서는 종목명을 오픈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타점은 무료 노란톡방에서 100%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다시 기회 드릴게요. 현재 6분 남았습니다. 한 분이라도 더 빨리 들어오셔야지만이 건설주 내에서도 주도할 수 있는 종목 잡아가 보실 수 있어요. 저희 문자샵 3989로 기계달인 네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좋습니다. 자, 이 종목이 참 기대가 돼요.
네. 왜냐면 이 종목은 이명박 그 테마주기 때문에 그 황금로보 세력 검색 시스템에 나올 이유가 없어요.
네.
이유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 무조건 급등합니다. 무조건 급등하기 때문에 나오자마자 뭐 생각도 안 하고 바로 드릴 거예요, 여러분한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집중을 하시고 있으면 만약에 나오면 그냥 바로 싸드릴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윤석열 당선이 가장 핫한 주도하고 있는 섹터 내에서의 종목들을 알아봤습니다. 자, 대표님, 그렇다면 현재 지금 이제 우리가 정책주 이외에도 사실 가장 시장에서 활황을 하고 있는 게 이 리오프닝 관련주가 아닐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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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리오프닝 관련주도 우리가 간략하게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좀 이제 코로나19 엔데믹이라든지 이제 또 유가 자체가 100달러 선에서 하회를 했잖아요.
네. 네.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여행, 항공 이런 또 비행길이 열렸다라는 이런 시선으로 오늘 또 시세를 좀 줬습니다.
네. 네. 네.
한 바퀴 다 돌았잖아요.
네.
여행, 항공부터 뭐 카지노, 호텔까지 의류, 주류, 뭐 이런 엔터, 영화까지 다 한 바퀴를 돌았던 상태이기 때문에 무슨 쪽을 봐야지 진짜로 대장주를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대장주보다는 계속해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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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리오프닝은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지금 이럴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하면 급등과 급락을 계속하거든요. 그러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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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상향을 지금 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리오프닝 관련주는 그리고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겠지만 그렇게 큰 수익을 기대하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수익을 조금 내면 또 빠졌다가 다시 한번 들어갔다가 빠지고 다시 한번 들어갔다 빠지고 지금 이렇게 끌고 가셔야 돼요. 큰 수익을 내려고 하면 그 급락이 한번 찾아오기 때문에 멘탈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오프닝 관련주는 봅니다.
그러면 리오프닝 관련주는 안 보세요?
그래갖고 오늘 좀 갖고 왔어요 또. 네.
아, 뭐, 안 갖고 오셨다면서 세상에 많은 걸 갖고 오셨네요.
네.
자, 그러면 뭐 보세요? 지금 리오프닝 관련주 내에서요?
제가 리오프닝 관련주 갖고 온 게 제가 수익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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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냈던 종목을 또 갖고 왔거든요. 굉장히 찔끔찔끔씩 많이 주는 종목입니다. 얘가.
어디 관련주인데요?
그냥 주류업이고요. 주류업이고 3,395원이었고요. 종가가.
네.
굉장히 좀 유명한 종목이고 코스닥은 500위권, 시총은 1천억 원대입니다. 거리두기 이제 완화 때문에 이제 주류 가격 인상 소식 때문에라도 이제 꾸준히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 추세예요. 차트 보시게 되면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예, <laughs> 완전 난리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이렇게 계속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나가셔야 됩니다.
아, 짧게 짧게 치고 빠지는 전략이네요. 네.
올라도 막 그렇게 크게 많이 오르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6%, 7% 요 선대 이제 치고 빠셔야 되는 종목들이에요.
알겠습니다.
어차피 종목은 제가 드릴 거고요.
자, 좋아요. 이 종목이 한 3,000원대라고요?
네, 3,395원 오늘 종가.
알겠습니다. 자, 좋아요. 자, 이 종목까지 현재 지금 들어봤어요. 주류 쪽에서도 빠르게 좀 치고 빠지는 전략으로 이 종목을 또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참 이 종목은 좀 제주도 가가지고 먹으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렇죠.
자, 이 종목을 좀 우리가 떠나요 푸른밤 제주도에. 자, 이 종목에 관련해서 이제 마지막으로도 궁금하다. 특히나 리오프닝 내에서도 수많은 종목들 중에 주류업을 뽑아주신 만큼 우리가 이 종목에 관련한 타점까지 늘 함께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 드렸어요. 마지막으로 수익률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분이 그냥 얘기하시는 거 아니고요. 정확하게 이런 수익 보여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입니다. 오늘 꼭 함께 하셔야지만이 50분 끝나면 아무리 전화하셔도 문 안 열린다라는 얘기 드려볼게요. 마지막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샵 3989로 기계달인 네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자, 행복의 수익의 파티를 한번 나도 한번 즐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이라도 꼭 함께 해보시길 바래요. 자, 대표님.
네.
자, 그래도 지금 이 종목들에 관련해서의 어떻게 코멘트를 또 해주실 거며 그리고 또 방송 끝날 시간이 와가지고요.
네. 네. 네.
또 마지막 좋은 말씀 부탁드려요.
네, 여러분, 이 황금로보 세력 시스템이라는 게 되게 쉽습니다. 한번 들어오셔서 한번 체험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느낄 거예요. 진짜 너무나 쉽다는 걸 여러분께서 왜 여기에서 이제서야 여기를 들어왔는지를 뼈저리게 느끼실 겁니다. 지금 들어오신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고요. 어서 빨리 이 황금로보 세력 검색 시스템 호에 탑승하셔서 개미들이 힘들게 싸울 때 우리들은 쉽게 편하게 이 황금로보 시스템과 함께 여러분들의 계좌 붉게 물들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제가 오늘 <laughs> 좀 어리 빠지게 방송을 한 것 같은데 좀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노랑톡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수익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또 중간중간 정신을 잃고 계시는 우리 또 기계달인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뭐 이래도 수익만 잘 내면 또 최고의 전문가님이 아닐까 싶어요. 아까 오늘 말씀드렸던 이 종목에 관련한 타점은 우리가 정말 100% 무료 노란톡방에서 타점이 제대로 왔을 때 그러한 진입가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내일의 시장 우리 기계달인 대표님과 함께 붉게 물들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편안한 밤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저희는 또 기분 좋게 내일 저녁 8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